네, 안녕하십니까.
어,
최한진 최한진입니다.
유산소 관련된 댓글들을 제가 좀 많이 봤었어요.
음, 네네네.
시즌 비시즌 상관없이 뭐 형님이 실제로 유산소 훈련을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.
음. 어, 좋아요, 좋아요. 일단은 저는 비시즌에도 주 한 이, 삼 회 정도는 사이클을 탑니다. 어, 자식 사이클을 타고 입식도 좋고 좌식도 전혀 상관없어요. 허리가 좀 조금 아프더라고요. 어디까지 개인차니까 뭐 입식이든 좌식이든 자기가 편한 걸로 잡으시고 타셔도 전혀 무관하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삼십 분 정도를 타고 있어요.
운동 직후에 타시는 거죠?
네, 그쵸. 운동 직후에 한 삼십 분 정도 타면 최대 운동 시간은 근력 운동 포함해서 한 두 시간 정도가 딱 적당한 것 같더라고요.
예를 들어 쉬는 날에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유산소를 안 하고 쉬고 이십, 삼십 분 타신다고 했는데 주로 요새 천국의 계단 옆에 지금 보시면은 이런 거 많이 타시잖아요.
그쵸. 유산소도 안 하고 쉬고요. 예. 어, 여기 써 있죠? 예, 예. 저도 이제 시즌도 있고 시즌의 막판으로 되면 여기 사이클에서 편한 거 타다가 점점 이제 조금 힘든 걸로 가긴 해요. 어쨌든 이제 같은 근육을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천국계단이랑 사이클이랑 좀 근육이 쓰는 게 좀 다르잖아요. 현재는 그냥 사이클 위주로만 타지만 이제 시즌 이제 가까이 한 이 개월 정도 지나면 양쪽 같이 병행해가면서 탑니다. 예.
아, 뭐 십오 분, 십오 분씩이라든지 뭐 그런 식으로.
음, 아니 하루는 요걸 잡고 다음날은 또 이렇게 타고 하루하루 병행하면서.
아,
네.
시즌 때는 한 얼마 정도 타세요?
어, 저는 근데 비시즌 시즌을 포함 다 그냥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냥 딱 삼십 분만.
그냥 길게 타는 것도 아니고 엄청 짧게 타는 것도 아니고.
예, 그쵸. 그렇죠. 예. 똑같이 삼십 분을 타서 그냥 체내에 최소한 체지방만 태울 수 있을 정도. 더 길게 타버리면 아무래도 이제 내가 지쳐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더 길게 탈 수도 없고, 저는 항상 딱 집중할 수 있는 유산소는 딱 삼십 분이라고 보거든요. 그 정도까지만 딱 탑니다.
어, 선수분들마다 스타일이 좀 다르지만 진짜 막판에는 한 시간 이상 타시는 선수분들도 계시고, 이게 형님이 삼십 분 탄다는 거는 그래도 대회 기간 준비를 좀 길게 가져가는 이점을 활용하는 걸까요?
예. 네. 그렇죠. 예. 어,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게 포인트라고 볼 수 있어요. 저는 이제 아무래도 촉박해서 막판에 안 빠진다고 생각하고 촉박해서 더 길게 타버리면 다음날에 있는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을 거예요. 이게 피로 같은 게 바로 오지 않지만 누적이 되는 것들도 있기 때문에 그만큼 또 쉬는 시간이나 아니면 그런 것들이 보장이 돼 있으면 전혀 상관없지만 그런 게 보장이 안 된 상태에서 길게 타버리면 다음날, 다다음날까지의 컨디션이 좀 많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. 저희처럼 시합을 뛰는 사람이면 민감하게 느껴지겠죠. 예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길게 여유 있게 좋은 컨디션으로 다음날, 다다음날 운동하기 위해서라도 삼십 분만 타고 안 빠진 상태에서 촉박해가지고 한 시간을 타버리면 그만큼 이제 스트레스를 또, 아, 우리가 코티졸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도 나오게 하면 안 되잖아요.
어...
그거를 최대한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그냥 마음의 여유를 갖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예.
그러면 강도는 한 어느 정도로 설정해놓고 타시나요?
예. 사이클마다 강도가 좀 다르겠죠? 조금씩 다른데 저는 한 십오 정도, 레벨을 한 십오 정도, 십오 정도 이렇게 좀 하체에 또 힘이 들어가면서 내가 호흡을 충분히 할 수 있을 정도의 강도가 들어갑니다.
네네. 십오 정도. 대화가 가능한 정도의
그렇죠. 내가 호흡을 쉬면서 누군가 옆 사람과 대화할 수 정도, 그리고 뭔가를 이렇게 보고 그냥 편하게 할 수 있을 정도, 그 정도까지만 하면 됩니다. 내가 오늘 유산소만 할 거야 이렇게 하지 않은 이상은 편하게 타시는 게 좀 더 체지방을 태우기 위해서는 좀 더 효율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 런닝머신 이런 것도 타시긴 타시나요?
저는 워낙에 옛날부터 런닝, 달리기, 걷는 걸 너무 오래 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 이제 뭐랄까 이 유산소는 그냥 다른 거를 타려고 노력을 해요.
아, 그러겠다.
하도 많이 뛰고 막 이런 것들을 하도 많이 인터벌 이런 거 서키트 인터벌 너무 많이 하니까는 옛날부터 정말 그런 거를 또 하기가 시도하기가 좀 힘든 것 같아.
뭐 타다 보면 지루하잖아요.
네. 음.
형님 어떤 마인드로 타세요?
어, 저는 뭔가 이건 좀 오글거리긴 한데 잘 안 봐요. 웬만한 거 잘 안 봐요. 그냥 살짝 눈을 살짝 감으면서 이미지 트레이닝을 계속해요. 시합날 작년에 어떻게 했고 올해는 또 어떻게 해야 되는 거를 계속 좀 상상하면서 그런 걸 하면서 타긴 합니다.
와,
네.
삼십 분 동안 눈을 감고 명상을 하시는 거예요.
네. 네. 그렇죠. 명상을 그냥 계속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삼십 분이 확 가 있어요. 어, 네, 네, 확 가 있어요.
진짜로? 형은 그러면 아무것도 안 봐요?
아무것도 웬만하면 아무것도 안 봐요. 뭐 듣고 이러고 한다면 오히려 그 집중력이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웬만하면은 그냥 시간이나 이런 것들도 안 보고 그냥 눈 감고 계속 그냥 같은 속도로 페이스만 좀 보면서 하고 있어요. 네.
꿀팁을 좀 요청드리고 싶었는데 지루함을 즐겨라.
네. 그쵸. 네.
어,
옛날부터 그렇게 해와서 그런지 사이클 타면 그 모드로 되는 것 같아요. 천국의 계단도 마찬가지.
근력 운동이 끝나면 그냥 건너뛰시는 분들이 많은데, 네.
맞아요. 유산소는 웬만하면 하는 게 좋은 게 운동을 하게 되면 젖산도 많이 쌓이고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근육의 피로도나 이런 것들을 많이 높일 수가 있어요. 사이클 탐으로 인해서 그런 순환이라든지 이런 걸 좀 더 많이 도와줘요. 완화를 시켜주고 회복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좋게 만들기 때문에 유산소는 무조건 필수적으로 삼십 분 정도는 타주시는 게 좋습니다. 사이클도 많이 타게 되면 아무래도 체력이라든지 심폐지구력이라든지 이것들이 굉장히 더 좋아지겠죠. 그걸 또 그 이점을 또 웨이트 트레이닝에 같이 써먹게 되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웨이트 트레이닝을 할 수 있겠죠. 내가 빨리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이점도 갖고 있죠.
통상적으로 사람들한테 알려지고 있는 이런 공식이 있잖아요. 유산소는 웨이트 이후 삼십 분, 뭐 정답일까요?
그렇죠. 예.
아니면 사람마다 좀 다를까요?
이게 개인의 뭐랄까 목표점에 있어서 좀 다른 것 같아요. 뭐 자기에게 어떤 목표를 갖고 있냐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. 먼저 체력을 기르고 심폐적으로 많이 기르고 싶어. 그러면은 아무래도 유산소를 먼저 하고 웨이트 트레이닝을 짧게 하는 게 더 좋겠죠. 만약에 반대로 나는 근력 운동을 좀 더 많이 하고 체지방을 좀 더 태우고 싶다. 그러면은 근력 운동을 하고 유산소를 좀 하는 게 칼로리 자체를 좀 더 체지방으로 많이 태우게 되니까 또 체지방을 태우는 데는 오히려 반대 방향성이 좀 크죠.
아, 좀 형님이 생각하는 좀 추천하는 방법? 아니면 주의할 점?
어, 일단은 이제 여름이 가까우지 않습니까? 모든 사람들이 이제 다이어트 하려고 유산소만 무조건 체지방에 태운다, 체중이 빠진다 해서 너무 유산소 쪽에 집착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너무 메인을 유산소로 너무 많이 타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근육이 이제 밸런스랑 전체적으로 여기 좀 깨지게 되겠죠. 아무래도 근력 운동을 함에 있어서는 힘이 많이 떨어지는 상태에서 근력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효율성이 좀 떨어지죠.
일반인들이 생각하는 그 다이어트는 탄탄한 몸매를 가지면서 체지방도 같이 빠져야 되는 게 사실인데, 이 유산소에만 집중하시는 분들은 좀 탄탄한 <laughs> 몸매는 가지기가 어렵겠네요.
그렇죠. 힘들죠, 아무래도. 네. 자기 목적이 그거라면 상관없는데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밸런스 있고 아니면 균형 있는 몸을 맞추고 음식도 마찬가지예요.
건강
균형 있게 먹는 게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. 네.
자, 오늘 이렇게 유산소 타고 계시는데 제가 또 인터뷰를 요청했는데 잘 받아주셔서 감사드리고, 다음번에도 이렇게 저희가 짧고 굵게 관련된 정보도 좀 풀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아유. 네. 어, 좋아요, 좋아요. 일단은 이렇게 해서 우리 모든 사람들도 유산소를 근력 운동하고 집중력이 떨어졌다고 해서 안 타지 마시고 주 이, 삼 회 정도는 꼭 유산소를 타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래서 심폐지구력도 좋아지고 체지방도 좀 세우고 순환도 많이 될 수 있게끔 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